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웃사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불에 타 죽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겼을 때 웃사가 죽는 그 사건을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그 언약궤는 이방 민족들이 볼 때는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과 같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었으나 하나님의 언약궤는 근본적으로 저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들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우상은 자신들의 신을 형상화시켜 놓고 그 신을 섬기는 것이었지만 언약궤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을 뿐 형상화된 하나님의 모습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만들 때 언약궤의 영적 비밀을 제대로 알고 있었기에 광야에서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그 언약궤의 비밀을 제대로 알았기에 그 언약궤를 앞세우고 가나안 정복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정복 후 여호수아가 죽고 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게 되었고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전쟁을 모르던 후대들이 일어나고 언약궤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성물이 아닌 주변 국가의 우상과 다르지 않은 우상의 모습으로 전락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방 나라의 우상들보다 더 무능력한 신의 모습으로 저들에게 비춰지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사사시대에는 그 언약궤가 이방 나라의 우상과 똑같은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바로 이방 나라가 전쟁을 할 때 자신들의 신을 앞세우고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들의 언약궤를 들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가지고 나갔다가 언약궤마저 빼앗겼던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나가게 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아닌 이방 나라의 우상과 똑같은 의미의 우상으로 세상 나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공식화되어 버린 것이었습니다. 결국 자신들이 하나님이라 생각을 했던 그 언약궤라는 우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고 있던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았고 그 언약궤마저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겨 다곤신의 승리의 전리품으로 다곤 신전에 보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게 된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친히 블레셋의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면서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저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셨고 마침내 다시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는 벧세메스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보내졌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열고 그 안을 들여다보다가 5만 70명이라 하기도 하고 또 70명이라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진노 앞에서 그 자리에서 그 많은 숫자가 죽은 일이 발생하게 되었고, 언약궤의 영적 비밀을 잘 알고 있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언약궤를 어찌할 수 없어서 이스라엘은 그 언약궤를 그렇게 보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관되어 있던 언약궤는 사무엘 시대 20년, 사울 시대 40년, 다윗 시대 약 10년 기간을 거치며 총 대략 70년 만에 마침내 다윗에 의하여 다윗이 있는 곳으로 옮겨지게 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새롭게 옮기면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렇게 설득을 했었습니다. 역대상 13장 3절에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다시 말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는 것을 우상을 모셔오는 것처럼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의미에서 언약궤를 옮겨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다시 하나님을 모시고 싶은 심정으로 언약궤를 옮겨오려 했고, 이에 대한 준비로 지난날 자신이 왕이 될 때 왕을 축하하기 위해서 온 이스라엘에서 모였던 3만 명의 백성들을 다시 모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다윗이 미처 생각지 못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언약궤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해결되어야 할 문제가 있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인지 정확한 영적 비밀을 새롭게 회복하지 않으면 설령 다윗이 그 언약궤를 소중하게 모시고 자신의 왕궁으로 모셔놓는다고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난날 언약궤를 들고 전쟁터에 나갔는데 왜 여호수아 시대처럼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패하였는지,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왜 다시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야만 했고 벧세메스 사람들은 5만 70명이 그 언약궤 안을 들여보았다는 이유로 그렇게 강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 속에서 죽게 되었었는지 명확한 이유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저 두려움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만약에 이방 나라의 우상과 같은 것이었다면 오히려 그 앞에 나아가 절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접근조차 불허하셨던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의 두 돌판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를 담았던 항아리가 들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약궤를 귀하게 다루며 제사장들이 메고 언약궤 앞뒤로 레위인들이 긴 행렬을 서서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된다면 분명 그 언약궤 안에는 귀한 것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언약궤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그 언약궤의 거룩함은 그 궤 안에 있는 세 가지 물건으로 말미암지 않고 그 궤를 덮은 속죄소에 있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오늘 웃사의 죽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속죄소는 언약궤를 덮는 뚜껑을 말하는데 엄밀히 말하자면 언약궤의 뚜껑이 아니고 속죄소라 일컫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좌소를 말합니다. 언약궤 위에 이렇게 놓여져 있었기 때문에 언약궤의 뚜껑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 기능은 뚜껑의 기능이 아닙니다. 언약궤 위에 올라서 있는 것입니다. 속죄소는 그룹이라 일컫는 천사 둘을 속죄소 두 끝에 두어 그룹들의 날개로 속죄소를 덮도록 한 것입니다. 그룹은 우리가 말하는 그룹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룹이라 일컫는 천사의 이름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쪽의 두 그룹의 날개로 인하여 생긴 그 빈 공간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좌소인 속죄소인 것입니다. 자, 위에 두 그룹의 날개가 마주보면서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그럼 중간에 공간이 생기죠. 그것이 속죄소입니다. 빈 공간이 속죄소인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시는 장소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30장 6절에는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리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민수기 7장 8절로 9절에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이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언약궤 안에 보관되어 계신 것이 아니라 언약궤 위 두 그룹 사이인 속죄소에 앉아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언약궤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아야 본문의 웃사의 죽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본문의 시작을 언약궤에 대한 설명부터 하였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6장 2절에는 언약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자, 그 궤가 뭐라고 말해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려지는 것이래요. 왜 그것이 가능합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거기 앉아 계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약궤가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속죄소에 계신 그 하나님을 모세는 본 것이고 여호수아는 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 후대는 그 좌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은 볼 수 없었고 단지 언약궤만 본 것이고 그 언약궤 안에 있는 새 성물만이 중요한 것으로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3만 명을 모으고 자기와 함께 있던 모든 신하와 장수들과 함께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오려고 바알레 유다로 갔다고 합니다. 다윗의 이러한 행위는 단지 언약궤라는 물건을 옮기기 위하여 온 이스라엘에서 특별하게 택한 자들을 그렇게 많이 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언약궤를 잘 옮기려면 수레와 같은 운송수단이 아주 안전하고 효율적인 것이지만 두 그룹 사이에 좌정하고 계신 하나님을 모시려고 가는 것이라면 그 하나님을 왕의 행차가 되도록 백성 중 가장 존귀한 자들이 주위에서 호위하고 그 좌소를 어깨 위에 메어 모시고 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건은 싣고 가는 것이지만 왕은 모시고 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을 모시려고 백성들을 다시 모은 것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았다고 특별히 기록하는데 다시 모았다는 것은 이전에 저들을 모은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이전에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서 모였던 자들이 아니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할 때 왕을 추대하기 위해서 온 이스라엘에서 대표적으로 뽑혀서 그렇게 참석을 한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다시 모아 만군의 하나님을 새로운 성읍지 이스라엘 성에 준비된 곳으로 모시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실제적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온 백성이 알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은 정확하게 그 개념을 알고 있었고 언약궤의 영적 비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하는 준비와 마음가짐이나 행동들은 다 그것에 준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준비를 다 갖추고 모든 백성들과 함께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기다렸습니다. 다윗이 직접 언약궤가 있는 곳까지 갈 수 없었던 것은 언약궤가 있는 곳은 산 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상 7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사무엘하 6장 3절로 5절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 아히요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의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산에서 여호와의 궤가 내려올 때 다윗이 미처 생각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저들 웃사와 아히요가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수레를 만들어 옮겼던 것처럼 그렇게 수레에 싣고 수레를 몰고 다윗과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는 광장으로 온 것이었습니다. 본문은 웃사와 아히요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싣고 오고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은 여호와 앞에서 왕의 행차를 찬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제사장 웃사와 아히요는 그동안 잘 보관하고 있던 언약궤를 가지고 나온 것인데 다윗과 온 이스라엘은 왕의 행차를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궤 수레가 다윗 왕과 온 백성이 대기하고 있던 광장으로 들어오자 준비한 대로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왕의 오심을 다윗은 백성들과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이렇게 큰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소들이 놀라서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꽉 손으로 붙잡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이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셨다라고 합니다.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셨다라고 명확하게 웃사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로 7절에 보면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웃사의 이러한 행동은 언약궤가 성물이었다면 충분히 그렇게 해도 문제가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웃사나 아히요 그들은 제사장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은 지성소 안에 성물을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던 것입니다. 그러나 언약궤는 성막 안에 있는 성물, 즉 금촛대, 접시, 떡상 등과 같은 제사에 쓰이는 물건 중 하나가 아니었고 거룩하신 하나님 자신이었기에 절대 가까이 할 수도 없었는데 저들은 그것을 잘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는 제사장들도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언약궤에는 그 언약궤 앞뒤 높은데 고리가 있습니다. 그 고리 안에 긴 장대로 언약궤에다 그들이 꼽고 그것을 메고 가는 것입니다. 언약궤는 누구도 터치하지 않습니다. 다른 성물들은 제사장들은 그것을 자기들이 싸서 자기들이 메고 갈 수 있어요. 그것도 레위인도 안 되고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데 언약궤는 그렇게 터치조차 하지 못합니다. 지성소를 덮어놨을 때 막대기로 끼워서 그들이 그냥 옮길 뿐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좌소에 거하시고 있는 그 속죄소의 비밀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했기에 자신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의식이 없었고 그저 평상시 물건을 관리하던 습관으로 웃사와 아히요는 언약궤를 물건 다루듯이 그렇게 취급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저들은 자기 집에서 70년이 넘도록 언약궤가 있었지만 잘 보관하고 있었지 온전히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웃사의 행동이 누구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는 마땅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선한 행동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선한 의도와 행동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넘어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저들은 어쩔 수 없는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없었고 하나님을 전 인격적으로 섬기려 함이 없었기에 결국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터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윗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게 자신을 분명히 알게 하시는 중요한 기회로 삼으신 것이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8절에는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죽이실 때 성경은 웃사를 치셨다라는 그 표현을 원문으로는 불로 태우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불은 웃사의 몸에 구멍을 뚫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하나님의 분노가 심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웃사를 치셨다라고 하니까 마치 그냥 맞아 죽은 정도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그의 몸을 다 뚫고 들어갈 정도로 완전히 죽이신 것입니다. 마치 레이저로 쏜 것처럼 그러한 여호와의 불이 뚫고 지나간 것입니다. 이것은 레위기에서 제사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분향하는 향로에 제단의 거룩한 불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죽게 되었던 내용을 보면 웃사의 죽음이 어떠한 의미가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로 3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다시 말해서 웃사는 잘못된 행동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것입니다. 똑같은 무게로 의미로 그렇게 웃사를 그래서 죽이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생각해 볼 것이 있죠. 앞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뚜껑을 열었다라는 것은 어떤 모습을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습니까? 뚜껑을 열어서 그 안에 본 것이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그 속죄소를 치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강력한 치심으로 그렇게 다 죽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할 때의 죽음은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나오는데 하나님의 불로 치셨음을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읽은 것은 본문 한 군데지만 여러 군데 하나님이 진노하셨을 때 여호와의 불이 나타나서 태워 죽인 일들은 많이 나옵니다. 웃사의 죽음도 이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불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그러한 웃사의 죽음을 보자 분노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다윗 입장에서는 정말 중심을 다한 자신의 열심과 웃사의 행동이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반응이었습니다. 그 순간에는 아직 다윗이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사무엘하 6장 9절로 11절에 나와 있는데, 다윗이 그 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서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다윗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날 벧세메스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면서 가졌던 그 죽을까 염려했던 그 두려움과 다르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때문에 언약궤를 오벳 에돔 집에 보낸 것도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으로 보냈던 것과 다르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70년 전과 똑같은 일들이 발생한 것이에요. 혹시나 했는데 똑같은 일들이 발생하니까 정말 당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벳에돔의 집에 언약궤를 옮겨놓게 하면서 한 가지 아비나답의 집과 오벳에돔의 집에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지난 70년간이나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을 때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던 일이 오벳에돔 집에서는 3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3개월 동안 하나님이 오벳에돔과 그에 속한 모든 가족들에게 축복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아비나답과 오벳에돔의 차이가 있었다는 것이고, 다윗은 아비나답의 아들이 죽을 수밖에 없던 이유와 오벳에돔의 모든 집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는 그 임재의 비밀과 그저 우상을 자기 집에 들여놓는 것의 영적 차이를 분명하게 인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언약궤가 물건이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느냐, 두 차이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렸던 것은 뭐예요? 언약궤를 마치 이방 나라의 우상들과 똑같은 것으로 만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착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만들게 하셨을 때는 내가 너희들 중에 거하는 것을 너에게 알게 하기 위한 그 의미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상징물로서 세 가지 물건을 담아놓게 했던 것에 불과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바뀌어 있었습니까? 그 자체가 하나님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언약궤라는 우상단지로 바뀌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언약궤를 옮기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한 순간 집중하고 있을 때 가장 강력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가 어떠한 의미인지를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오벳 에돔은 언약궤를 보관한 자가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자기 집에 모신 자가 되어 받게 된 축복이었습니다. 그것은 얼마나 오랜 기간을 모셔놓았는가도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3개월밖에 모시지 않았어도 참 생명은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었던 비밀이었습니다. 생명의 씨앗은 비록 겨자씨와 같이 작은 씨앗이라 할지라도 그 씨앗은 결국 싹이 나고 나무가 되어서 모든 생명의 영향력들을 그렇게 뻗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웃사의 죽음은 그 사건의 순간에는 다윗과 온 이스라엘이 너무도 큰 두려움과 당황스러움을 가져다주는 사건이었지만 그 웃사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궤가 비로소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언약궤를 모시는 다윗의 장막과 솔로몬이 짓게 될 그 성전을 통하여 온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성전을 짓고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고 열심으로 헌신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열심을 다한다고 해서 그것이 올바른 교회 회복의 모습이 아닙니다. 다윗은 평생에 여호와의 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호와의 전이 세상 신을 섬기고 있는 모셔놓은 신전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그곳에 우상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인 장소로서의 그 비밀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나중에 성전 낙성식을 할 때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찌 이 사람이 지어놓은 이 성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솔로몬의 성전은 정말 위대했고 대단했거든요. 그런데 다 짓고 나서 그 만군의 하나님이 어찌 이러한 사람이 지어놓은 그곳에 이렇게 제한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우리는 이 안에 제한하려고 모신 것 아닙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혹시 우리가 잘못함으로 범죄해서 포로로 잡혀서 적국에 갔다 할지라도 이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 성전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사 우리와 만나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솔로몬은 정확하게 성전의 개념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정확하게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다윗은 짓지 않고 다윗의 장막을 지어서 보관했어도 하나님의 임재의 영적인 축복은 성전을 짓는 것과 다르지 않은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비밀을 회복하는 것이 성전을 짓는 것보다, 성전 앞에서 그렇게 빌고 헌신하는 것보다, 오랜 동안 70년을 그렇게 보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적인 비밀을 온전히 붙잡는 것임을 다윗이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재의 비밀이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이 없는 수고와 노력과 헌신과 우리의 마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 비밀이 있는 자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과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영향력들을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헌신된 마음 앞에서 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된 준비된 그 모습 속에서 웃사의 죽음은 너무너무도 큰 충격과 당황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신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영적인 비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 비밀을 결단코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